연말이 다가오면서 복면가왕 프로그램의 특별 이벤트에 대한 팬들의 흥분은 정점에 달했습니다. 이 독특한 노래 경연 프로그램은 가면을 쓴 참가자들이 순수하게 그들의 보컬 능력에 기반하여 대결하는 것으로 유명하며 항상 관객들에게 사랑받아왔습니다. 그러나 올해의 이벤트에 대한 기대감은 엠비씨를 통해 알려진 미스터리하게 가려진 특별 게스트의 공개로 더욱 고조되었습니다. 가면 아래에 숨겨진 특별 게스트의 이미지는 중요한 화두가 되었고, 이 신비한 인물의 정체에 대한 널리 퍼진 호기심과 추측을 촉발했습니다. 이 신비한 인물의 실루엣은 대한민국의 사랑받는 가수 황영웅의 최근 앨범 커버와 매우 닮아 있습니다. 이 불가사의한 닮음은 황영웅이 특별 게스트일 수 있다는 팬들의 추측을 이끌어냈습니다. 이 추측은 엠비씨가 이 인물이 실제로 대한민국의 국민 가수라는 힌트를 떨어뜨림으로써 더욱 고조되었습니다. 황영웅이 가면을 쓴 채로 복면가왕의 무대에 오를 가능성은 프로그램의 새로운 에너지와 열정을 불어넣어 알려진 이 이벤트는 그동안의 프로그램 하이라이트를 뛰어넘을 것으로 예상되며 황영웅의 팬들 사이에서 새로운 흥분의 파도를 일으킬 것입니다. 황영웅의 출연 기대는 팬들뿐만 아니라 판사와 엠씨 김성주의 호기심을 자극했으며 그들은 그의 노래 능력이 어떻게 경쟁할지 보고 싶어합니다. 그의 감성적인 목소리와 활기찬 무대 존재감으로 알려진 황영웅의 공연은 관객과 참가자 모두에게서 간절히 기다려지고 있습니다. 황영웅이 가면을 벗고 특별 게스트로 나타나는 순간은 전국의 시청자들을 사로잡을 것입니다. 이 놀라운 공개는 복면가왕 프로그램의 정점이 될 뿐만 아니라 음악계에서 황영웅의 명성을 크게 향상시킬 것이며 팬들에게 예상치 못한 기쁨을 가져다줄 것입니다. 황영웅의 참여는 프로그램의 분위기에 극적인 변화를 가져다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의 존재는 새 시즌의 하이라이트가 될 것이며 특히 그가 신비한 상대와 경쟁하게 될 때 그럴 것입니다. 온라인 커뮤니티는 이미 황영웅의 가능한 승리와 그에 참여합니다. 한 가지 확실한 것은 황영웅의 출연이 복면가왕 프로그램의 중요한 전환점을 표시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의 공연은 지속적인 인상을 남길 것이며 이는 언더부티들리 쇼의 역사에서 기억에 남는 순간이 될 것입니다.